할렐루야, 오늘도 즐겁게 주님께 예배하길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주님께 예배드립니다. 주일에 주님께 예배드리는 이 귀한 주님의 아들, 딸들의 머리 위에 주님 지혜 주시고 특별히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이 우리 아이들의 삶 가운데 깊이 뿌리 박는 귀한 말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우리 함께 말씀 한번 볼 건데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 사람보다 두 사람이 좋은 이유. 한 사람보다 두 사람이 좋은 이유가 뭘까? 성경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한 사람이면 패한대요. 진대요. 근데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는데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데. 끈, 줄이 있는데 이거를 한 개는 끊을 수 있지만 두 개면은 너무 힘들어져. 근데 세 개면 진짜 잘 안 끊어져요. 이것처럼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것이 정말 참된 우정이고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할 거예요. 자, 여기 보니까 두 명의 친구가 나오는데 이 친구들은 다윗과 요나단이에요. 들어봤어요? 네. 다윗은 오해를 받아서 사울에게 죽임을 당할 뻔해요. 근데 그때 사울 왕의 아들이었던 요나단, 다윗의 친구였죠. 이 요나단이 다윗을 목숨 걸고 지켜줘요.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에 보면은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렇게 다윗과 요나단처럼 자기 목숨을, 생명을 자기가 내어줄 수 있을 만큼 사랑하는 친구가 있나요? 네. 자, 오늘은 이 말씀을 한번 볼 건데 여기 오늘 말씀에서 한 가지 예화를 들어줄게요. 여기 보니까 크리스마스 캐롤이라고 하는 곳에 나오는 스크루지라는 할아버지예요. 이 스크루지 할아버지 뭘 좋아할까? 짠! 어, 돈을 좋아한대요. 돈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사람들에게 일을 시키고서 돈을 조금 주고, 그 다음에 어려운 사람이 있을 땐 도와줘야 돼요? 안 도와줘야 돼요? 도와줘야 되죠. 근데 한 번도 안 도와줘요. 어려운 사람들에게 오히려 더 많이 받으려고만 했던 사람이에요. 어느 날은 꿈을 꾸는데 창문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장례식이 진행되고 있는 거야. 누구의 장례식일까? 짠! 누구예요? 맞아요. 스크루지 할아버지의 장례식장이었어요. 꿈에서 보니까 스크루지 할아버지의 장례식장에 사람들이 웃고 있는 거야. 사람이 죽었는데 웃을 수 있을까? 어, 정말 흔하지 않은 일이에요. 사람이 죽으면 누구나 슬퍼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와서 스크루지 할아버지의 죽음을 기뻐하고 있어요. 그리고 스크루지 할아버지의 집에 있는 좋은 물건은 다 가져가서 사람들에게 나 이거 가져왔다, 이거 좋은 거 스크루지 할아버지 집에서 챙겨왔다 하고 오히려 자랑하고 좋아하는 모습을 본 거예요. 슬펐을까요? 안 슬펐을까요? 슬펐겠지요. 우리 인생에도 이렇게 사람은 굉장히 중요해요. 슬플 때에 같이 슬퍼해주면은 좋은 사람이고, 기쁠 때에 같이 기뻐해주는 사람이 또 좋은 사람이에요. 이렇게 슬플 때나 기쁠 때 함께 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정말 귀한 일이에요. 자, 여기 보니까 달리기를 열심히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이 달리기를 열심히 하는 친구가 혼자 달리다 보면은, 목사님도 달리기를 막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내 속도가 얼마큼이지? 라고 생각이 들지 않을 때가 있어요. 어, 그래서 자신의 기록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질 때가 있는데, 달리기를 할 때에 이렇게 두 명이 같이 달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은 옆에 시계를 가지고 자신이 달리고 있는 속도를 측정하기도 하고, 옆에 있는 선수가 잘 달릴 수 있게 컨디션 조절을 해주는 사람이 바로 여기 옆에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의 이름은 뭐냐면은 페이스메이커라고 해요. 그래서 옆에 있는 이 선수가 잘 페이스를 조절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사람이다 라고 해서 페이스메이커예요. 이 사람은 자신은 끝까지 가지 못하지만 옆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헌신하고 자신을 내어주는 사람, 자신을 받쳐주는 사람이 바로 페이스메이커예요. 우리 친구들 주위에는 이렇게 자신을 내어줄 만큼, 자신의 것을 포기하고 줄 수 있을 만큼 사랑하는 친구가 있나요? 혹은 그런 사랑을 받아본 적 있나요? 엄마 아빠가 그런 사랑 주죠? <laughs> 자, 여기 보니까 그런 사랑을 주는 분이 또 계시는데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laughs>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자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인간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우리가 인간이 스스로 죄, 죄를 지은 것은 인간이 해결을 못해요. 어, 근데 인간이 지은 죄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이신 신이신 분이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리고 신이신 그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써 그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 귀한 분이 바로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신대요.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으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친구라고 불러주세요. 더 이상은 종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를 친구로 여겨주신대요. 친구가 되어주신다고 하니까 정말 든든하지요. 목사님도 한번 상상해봤어요. 예수님이 나의 정말 좋은 친구가 되어주신다고? 그러니까 막 힘이 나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예수님을 친구로 마음에 받아들이고 예수님과 같이 힘차게 하루하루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죄의 문제로 힘들어하고 있는 친구들 있나요? 내가 이런 죄를 지었는데, 이런 잘못을 저질렀는데 어떡하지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있나요? 그때 예수님께 나와서 솔직하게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다시는 그 죄의 문제를 묻지 않으시고 해결해 주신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금도 같이 계시고 영원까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이런 예수님을 소개시켜 줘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정말 잘해야 되는 이야기 중에 하나는 바로 그 친구들에게 내가 먼저 예수님처럼 다가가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예수님처럼 좋은 친구가 된 이후에 나보다 더 좋은 친구 대신 예수님을 소개시켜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예수님께 돌아와 예수님 믿고 같이 천국 가는 귀한 시간들, 귀한 친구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다윗과 요나단 같은 그런 친구가 되어지게 하시고, 특별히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돈을 쫓아 살아가고 잘못된 것을 쫓아 살아가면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놓칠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가장 소중한 친구들을 옆에서 잃지 않게 하시고, 특별히 진정한 친구 되신 우리 예수님을 정말 가까이 할 수 있는 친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목사님이 오늘은 어, 헌금 기도하고 축도로 마칠 건데, 헌금은 교회 주보에 나왔듯이 계좌번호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랑 같이 예배하고 어, 또 아니면 모아놨다가 한 번에 교회에 왔을 때 같이 드려도 돼요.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예배하면서 잊지 않고 주님께 귀한 예물 드립니다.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이 전파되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이 많은 이들의 좋은 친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친구들의 가정들 가운데 물질의 어려움 겪지 않도록 풍족하게 채워주시고, 또 특별히 이 물질들을 사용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전파하는 데에 아름답게 사용하는 귀한 가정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하시는 은혜가 이제 많은 이들의 좋은 친구가 되고 예수님처럼 많은 이들의 친구가 되고자 소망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